십일월 십이일 화요일, 자, 어장 진입합니다. 오늘도 어장에서 낚시 시작합니다. 자, 선수들 준비하시고요. 자, 오늘도 화이팅! 열심히 크고 마리수 많이 문어 낚시 시작합니다. <laughs> 잡았지롱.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문어 맞죠? 드랙, 드랙 보세요. 드랙. 안 감기는 소리가 들립니다. 드세요.
이런! 이거 그거 같은데. 어, 문어 있다. 어? 아니네, 없네. 어, 문어 있다. 어, 문어 있다.
문어 있다, 문어 있다, 문어 있다. 문어 있다.
소라 있다.
잠깐, 잠깐, 잠깐.
아이고.
자.
선장님 바쁘다. 통발도 있고 여도 있고.
<laughs> 더블히트.
이거 어떻게 돼?
그거 자른, 그거 푸는 게 있을 거예요. 문어 잡는 뒤태. 씨알 좀 되네요. 줄이 하나 보이는데? 잘 보세요. 이게 찐 문어인데요. 그거, 그건 안 올라오고.
물껍데기.
우찌 이게 굴껍데기입니까? <laughs> 요가 찐인데 저 가서 저서 엄한 굴껍질 하고 있고. 잘하셨어요. 아이고, 저를 크게 부르세요. 그래야 오지.
고랭이를 잡아야지. 오, 나라 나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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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문어가 쓰레기.
모르겠고. 아니, 나라. 내 줄은. 아니, 어디 갔나?
오, 기 나온다.
나올 때까지 난 아프죠?
나와라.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스스로 나오게. 스스로 나오게.
자.
난 아프지. 우와, 빨리. 우와, 하나 걸렸네.
잡았다. 오늘
막 차고 들어가네.
막 차고 들어갑니까?
어, 어이씨.
급하지 않고 욕하시면 안 돼요. <laughs> 문안. 오, 저리 간다, 저리. 오, 아이고, 포득포득.
요거로 먹고 산다.
아,
살아있네.
<laughs> 살아있네.
잘하셨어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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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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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손, 오, 어, 어, 가지마.
오! 문어가 이런 손 봐. 우와, 아까보다 더, 더 크다. 우와.
아, 너무 무겁다.
이런 낭패가 있나?
큰일 났다, 이거. 우와.
우와,
우와, 이 킬로그램 되겠다. 인가요? 더블히트. 아, 뭐지?
살것 떴네.
아, 다리 하나, 다리 하나. 제가 들게요. 여기 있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아유, 찬다, 찬다, 찬다. 문어, 문어 아닌가요? 우와, 이거 먹어라. 자, 키로 한 마리 추가.
싱그러운 바다 위에 한나호를 타고서 푸른 물결 속을 가르며 문어를 찾아가요. 처음이든 고수든 상관없죠. 음, 함께라면 즐거운 이 순간이 기다려져요. 한나호 바다 위에 즐거운 문어 낚시 재밌게 모두 함께 떠나요. 초보도 오케이, 고수도 오케이. 한나호에서 느껴봐 신나는 낚시의 매력. 파도 소리 들으며 한나호가 나아가면 끝없는 바다 위에 문어가 기다리죠. 손끝에 전해지는 짜릿한 그 느낌, 누구라도 쉽게 낚을 수 있어. 함께해요. 바다 위를 가로지르며 웃음 가득한 순간, 한나호와 함께라면 모든 게 완벽해요. 한나호 바다 위에 즐거운 문어 낚시 재밌게 모두 함께 떠나요. 초보도 오케이, 고수도 오케이. 한나호에서 느껴봐 신나는 낚시의 매력. 바다 위에 즐거운 문어 낚시 재밌게 모두 함께 떠나요. 초보도 오케이, 고수도 오케이. 한나호에서 느껴봐 신나는 낚시의 매력. 아, 아,
십일월 십일 화요일 철수길입니다. 지금 정리정돈도 하시고 정산의 시간 열심히 담으시고 계시죠. 씨알은 좋았어요. 마리수가 떨어집니다. 어, 한 며칠, 이, 삼 일 정도 마리수가 점점 떨어지고 평균 다섯 마리 수준까지 내려왔어요. 아하, 많이 잡으시는 분은 열 마리까지 잡는데 평균적인 마리수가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챔질 정확하게 하시고요. 놓치는 거 없이 다 잡으셔야 두 자릿수 가능합니다. 현장 열심히 찾는다고 찾아도 아하, 개체수가 떨어지는 건 어쩔 수 없는 건 것 같습니다. 시기적으로 그런 시기인데 또 다시 한번 피딩 같은 게 아마 이 시기 때 되면 야간이 한번 터져야 되는데 그럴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또 열심히 한번 찾아보고 알려드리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